점에 대한 대칭 이동을 이렇게 항상 가정을 하는 거야. 처음에 내가 뭐 1,2의 점이 있었다고 생각해보세요. 1,2의 점이 있는데 내가 얘를 뭐 A, B를 중심으로 대칭 이동한 어떤 점을 생각을 하겠다. 그럼 대칭 이동은 항상 거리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거리를 구하는 거야. 그럼 내가 이거를 사례를 여러 가지를 두고 하자 그럴게요. 얘는 3,6이라고 해서 1,2의 점이요. 3,6의 대칭인 점 P, Q를 구하겠어요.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1 더하기 P를 한 것의 절반은 3이고요. 또 2 더하기 Q의 절반을 한 것은 6이다. 이렇게 가정을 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다시 내가 어떤 한 점, 뭐 마이너스 1,2가 있는데요. 얘가 <clears throat> 대칭인 점이 뭐 4,3이야. 그러면 이 어떤 점을 중심으로 대칭을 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얘는 1, 마이너스 1 플러스 4를 2로 나눈 게 P, Q라고 했을 때 얘가 P고요. 그 다음에 2 더하기 3을 2로 나눈 게 Q다. 이렇게 가정해 보죠. 그래서 점대칭은 항상 세 점 간의 관계가 두 점의 중점이 이거다 라는 것을 중심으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점대칭은 이렇게 어렵지 않은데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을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돼요. 직선이 하나 존재하고요. 그리고 한 점이 주어져. 그러면 이 직선의 대칭 이동을 한 것은 대략 눈대중으로 한 요쯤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거리가 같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 필요한 점은요. 이 점이 필요하고요. 이 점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 직선의 기울기가 필요하다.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이 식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고 주어진다면 얘 기울기는 뭐지? 기울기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b분의 a라고 할 수 있다. 그죠? 그러면 얘랑 얘는 무슨 관계? 이 직선과 이 직선 무슨 관계?
2
수직으로 만난다. 수직으로 만날 때 얘의 기울기를 뭐 m이라고 한다면 m은 뭐야?
A
네. M을 곱해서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므로 m은 a분의 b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요. 이런 방법도 있죠. 얘가 x1, y1이고 얘가 x2, y2라고 한다면 직선의 기울기는 x1 x2, y1 y2 이런 식으로 기울기를 구합니다. 또 이 빨간색 점은요. x1 플러스 x2의 절반, 칸이 모자라네. 옆으로 이동. X1 플러스 x2의 절반, y1 플러스 y2의 절반. 그래서 중점이다 라는 방식으로 일단 요거 1번, 2번, 아니다. 1번, 1번, 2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이렇게 구할 수 있고. 필요한 건 기울기와 점, 중점. 이걸로 구하는 거예요. 기울기와 중점으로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중점이요.
네, 이게 중점이잖아요.
점 아니고요.
그러면 이 점은요, 얘와 얘의 중점이기도 하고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이 점은 이 식에 넣어도 성립하고요. 이 방정식의 이 새로 만드는 직선도 성립한다. 좀 복잡하지? 다시. 일단 첫 번째, 원래 직선에서부터요, 직선의 기울기를 찾아서 얘들이 수직한다라는 개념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수직한다 해서 직선의 기울기를 찾는다. 그러면 요 점은요, 지우고 좀 마른데 시간이 걸려요. 기다리겠어요. <laughs>
저요.
그냥 이거 쓰면은 이게 완전 뭐라고 하지? 안 지워져.
밀려요.
그래서 얘는 식은 원래 기울기, 한 점의 기울기를 m이라고 했을 때 x-a는 y-b, 이 식은 뭐지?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일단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하겠어요. 큰일 났네. 너무 안 좋아져서. <clears throat> 자, 지난번에 몇 번까지 했지?
1 13 15.
131, 지금 1315번이요. 다음 중 직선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과 수직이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인 직선의 방정식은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지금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데 y축 대칭 이동을 구하는 거예요. y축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하면 뭐가 바뀌어야 돼?
S
x가 바뀐다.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y다. 이렇게 쓰면 얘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이라는 식으로 바꿔줄 수 있죠. 플러스로 되니까. 그치? y를 이쪽으로 넘긴 거야. 그래서 얘와 수직이라고 그랬지. 그럼 기울기가 뭐가 돼? 굳이 구할 필요 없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그래서 얘와 수직. 그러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합니다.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이라는 거 알았으니까요. 식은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냥 x 플러스 y 플러스 a는 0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왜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때문에 얘 빼봐.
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죠. 그러니까 뒤에 이건 모르는 거지. 모르는 숫자야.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왔다 갔다 잘 돼야 돼요. 그러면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 2. 원점이면 0,0이잖아요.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어떻게 한다고? 루트분의 절대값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쓰겠어요. B는 루트분의 절대값 이렇게 쓴 다음에 앞에 있는 계수를 따와서 분모에다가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이렇게 써주고요. 0,0을 넣어줘. 그래서 0 더하기 0 더하기 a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근데 얘가 루트 2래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써서 a만 마저 구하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A만 마저 구하면 어떻게 되지? 절대값 a는 2 이렇게 나오네. 절대값 a는 2다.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니?
두 개네.
루트 0, 루트 2.
A가 있고 다시
절대값 a는 루트 2 아니에요?
A가 루트 2죠. 그러니까 일로 넘어가면서 루트 2가 곱해져서 2가 됐어요.
아, 네.
아, 이 단계를 빼먹었네요. 여기에 넘어가면서 루트 2의 제곱이 돼서 2가 돼요. 그래서 A는요 2 또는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중간까지 푼 식이 x 플러스 y 플러스 a는 0이니까 식은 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 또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이 두 가지 식이에요. 둘 중에 나와 있는 식은 1번. 얘만 써있네요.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선택지가 좀 이상해. <laughs> 1321번이요. 얘는요, 중심의 좌표가 0, 마이너스 2,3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k인 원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였다 라고 했죠. 그럼 얘는 일단 원의 방정식을 식으로 쓸 수 있어야겠죠. 중심의 좌표가 원래 원의 방정식의 기본적인 것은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b의 제곱은 r의 제곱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2,3을 넣어주면 돼. 그러면 x 플러스 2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r의 제곱 이렇게 식을 넣어줄 수 있겠다. 반지름의 길이가 k라고 했으니까 r 대신 k를 써주자. k 이렇게 근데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라는 말은 뭐예요? X축의 대칭 이동, 그러니까 y값이 마이너스로 바뀌었죠. 그래서 얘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clears throat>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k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근데 얘는 둘 다 마이너스니까 y 플러스 3의 제곱과도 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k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못 믿겠으면 한번 그림을 해서 증명해보자. 자, 이렇게 되면요. 얘는 마이너스 2,3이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점 찍은 데다가 반지름은 뭐니? 반지름 모르지?
K.
모르니까 그냥 계속 그림을 그린다고 쳐봐. 근데 얘가 지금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으니까 점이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질 거잖아. 그럼 이 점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k만큼 원을 그려주는 거죠. 그럼 요 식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니까 요 식에다 넣잖아. 그러면 x 플러스 2, 그 다음에 y 플러스 3, 이 식과 똑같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대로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많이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요즘 서로 같은 거라는 것을 다음에 또 설명할 일이 있을 거야. 이때. 근데 대칭 이동한 이 식이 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지난다. 뭘 지났다고 했으면 그냥 대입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을 y자리에다 마이너스 3을 대입한다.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고요. 얘는 0이네요. 그래서 k는 k제곱은 1이다. 근데 k는 양수겠지? 반지름이니까. 그래서 답은 1. K는 1. 여기서 뭘 하는 거지? 그러니까 식에서 어떻게 대칭 이동을 할 때 값을 넣느냐. 지금 여기서 뭐 했어요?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을 했잖아. X축. 이 X축을 중심으로 대칭 이동을 하면 Y값 자체를 마이너스 Y로 변환을 시켜서 이렇게 써준다. 요거를 아시면 돼요. 식 자체에서 저렇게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유형 10번을 보면 그래프 문제인데요. 1326. 얘는 f x, y는 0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 파란색 그림이 그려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얘가 뭘로 바뀌었어? 요쯤에 쓸게. 요쯤에 f 마이너스 y, x는 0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내가 한 단계 한 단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어? 일단은 xy 지금 위치가 바뀌었지? xy 위치가 바뀌었다. 그래서 첫 번째, 얘가 f y, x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것은 무슨 대칭이야?
그렇죠. Y는 X 대칭이죠. Y는 X 대칭이라고 생각해서요. Y는 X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얘 대칭되는 걸 그리시면 되겠어요. 그럼 대칭되는 걸 그리면 아마 얘가 이런 뒤집어진 삼각형 모양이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얘에서 1로 바뀔 땐 뭐가 바뀌었어요? Y에 마이너스가 붙었죠? 그럼 무슨 대칭? Y가 변화했으면 무슨 대칭? X축 대칭. 그렇지. X축 대칭. X축 대칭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러면 X축을 중심으로, X축인 얘를 중심으로 이 그림을 뒤집어주면 되는 거예요. 뒤집어준다. 요 노란색 그를 이렇게 뒤집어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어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는 얘 답은 1번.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거쳐가면서 순서는 상관없어요. 내가 뭐 마이너스니까 X축 먼저 해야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헷갈리지 않으면 돼요. 자, 1328. 직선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였더니 원에 접했다. 양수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원은 그릴 수 있겠다. 원은 좌표가 다 나왔으니까. 그래서 원은요, 4, 마이너스 1이 원의 중심이죠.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1. 여기 점 찍고요. 반지름 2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1을 좀 작게 됐네. 뭐 이런 원이 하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떤 직선인지 모르겠으나 얘를 대칭 이동을 했더니 접한다고 했으니까 뭐 접하는 선을 이렇게 대충 그린 다음에 원점에 대칭해서 뭐 이렇게 그려주면 이게 원래 그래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아니죠? 지금 기울기가 음수잖아. 그지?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렇게 그리면 가정을 하더라도 좀 비슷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접하는 그래프인데 원점 대칭이니까 뭐 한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생각해서. 자, 그럼 원점을 대칭한데 접했다라는 얘기는요. 원점 대칭은 어떻게 돼? 만약에 내가 fx, y는 0인데 내가 원점 대칭이야. 그럼 f 뭐라고 쓴다고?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이렇게 쓴다. 그거를 둘 다 바꿔주기만 하는 거야. 뒤집진 않아. 뒤집는 거는 y나 x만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바꿨다. 그럼 원래 식으로 돌아가려고 해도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잖아요. 둘 다. 그래서 식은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a는 0이 원래 식이야. 얘가 원래 식. 같지 않았던 원래 식.
닿지 않았던 거.
근데 닿지 않았던 거 구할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접했다는 걸 구해야 되니까. 네, 쓸데없네요. 그냥 여기서 구하시면 되겠어요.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이게 저게 다음 거죠.
이게 원래,
그게
아니, 그게
이게 닿은 거구나.
다음 거.
선생님이 좀 문자를 거꾸로 읽었네. 이게 닿은 거고, 이게 원래 식이다. 원래 식이 3x 플러스 4y 플러스 a는 0. 이렇게. 그래서 닿은 식이니까요. 얘는 다시 고쳐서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식을 쓴 다음에 원의 중심이 뭐죠? 얘가 4, 마이너스 1. 얘까지의 점과 직선의 거리를 구하시면 되겠어요. 그죠? 점과 직선의 거리 또 연습하겠네요. 점과 직선의 거리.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 어떻게 되지?
루트분의.
루트분의 절대값. 네. 그래서 일단 공식을 외울 때는요, 전체적인 그 모양을 먼저 기억하세요. 그래서 D는 루트분의 절대값 이렇게 기억을 하신 다음에요. 여기에 있는 계수를 따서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1요 xy 다 넣어서 절대값 안에 써주신 거예요. 4, 3, 12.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하기 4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준다. 근데 d가 접한다고 했으니까 반지름과 같은 거야. 반지름은 여기서 2네요. 그래서 d는 2다 이렇게 써서 문제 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계산을 하면 <clears throat> 3의 제곱이면 9고 4의 제곱은 16이니까 루트하면 5가 되겠죠. 5분의 8 마이너스 a 절대값은 2다. 그래서 10은 절대값 8 마이너스 a인데 a가 양수라고 했어요. 그럼 a가 양수이면서 10이 되려면 어떻게 되겠지? 이건 단순하니까 18. 네, a가 18이면 되겠어요. 너무 크게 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자, a가 18이면 되겠어요. 그래서 a가 18이면 8이 빼져서 마이너스 10인데 절대값이니까 10이 된다. 음수일 경우 a가 마이너스 2면 되겠죠. 그래서 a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풀이 과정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는 다 들었으니까. 아, 이게